오늘 달리면서 이야기할 주제는 월 마일리지가 얼마나 적당하냐입니다.
안녕하세요. 달리기에 푹 빠진 40대 러너입니다. 달리기 영상에 많은 관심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백호러너입니다. 오늘은 1월 11일 토요일입니다. 날씨가 이번 주에 계속 영하권이다가 오늘 잠깐 날씨가 영상 0도까지 올라와가지고 밖에서 달리기를 한번 하려고 나왔습니다. 계속 러닝머신에서 달리기를 하다가 러닝머신은 확실히 지루하더라고요. 그래서 날씨 풀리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오늘 다행히 조금 날씨가 낮의 온도가 0도까지 이제 올라와가지고 그래서 10km 정도 달리고 들어갈 예정입니다. 지금 중앙공원으로 접어들었고 날씨가 조금 풀렸다고 해도 겨울 날씨네요. 좀 날씨가 아직까지 쌀쌀하고 초반에 몸이 따뜻해지기 전까지는 워밍업을 좀 하고 천천히 달렸다가 속도를 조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치동천 라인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오늘 달리면서 이야기할 주제는 월 마일리지가 얼마나 적당하냐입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달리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면서 100km에서 200km 사이 정도로 월 마일리지를 채웠습니다. 근데 욕심이 생기다 보니까 점점 마일리지를 늘려가고 싶은 욕심에 12월 달에는 200km를 넘게 달렸고, 2025년 1월 달에도 지금 200km 목표로 달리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직장 생활을 하면서 퇴근을 하고 달리거나 주말에 장거리를 달릴 수 있는 그런 특성상 월 마일리지 200km가 쉽지는 않더라고요. 일단 올해도 200km 마일리지를 목표로 하고 2025년 전체 기준으로는 2500km 정도로 마일리지 쌓는 거를 목표로 지금 스타트를 했습니다. 마일리지를 쌓으면서 노력을 해서 마일리지를 쌓는 게 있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제가 즐기면서 달리기를 할 때는 마일리지가 좀 적게 쌓였는데, 과연 노력을 해서 마일리지를 많이 쌓아가는 게 맞느냐, 아니면은 본인이 달리고 싶을 때, 좋아할 때 그때그때 마일리지를 쌓아서 조금 적게라도 즐겁게 마일리지를 쌓는 게 좋으냐, 이 부분에 대한 고민과 갈등이 생기게 되더라고요. 왜냐하면은 200km 마일리지를 쌓으려고 하면은 적어도 일주일에 평일에 두세 번, 주말에는 두 번 계속 10km씩 달리기를 유지해야지 200km 마일리지가 쌓일 수 있으니까 좀 일상생활에 조금 타격이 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적당히가 좋겠다. 200km를 목표로 하되 달성할 수 있으면은 200km를 달성하고, 그 200km를 달성하지 못하더라도 자책하거나 후회하지 말고 달리기에 대한 즐거움만 가지고 유지를 하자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달리기 하는 러너분들께서도 비슷한 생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은 달리기를 잘하고 싶은 생각에 마일리지를 늘려나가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막상 마일리지를 늘리게 되면은 몸도 힘들고 일상생활의 지장이 조금이라도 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너무 강박관념을 가지지 마시고 즐기면서 대신 목표는 정해서 달리기 마일리지 쌓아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저도 마일리지에 대한 욕심이 자꾸 생기긴 하지만, 근데 너무 조급해 하지 않으면은 결국은 조금씩 실력이 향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러너분들께서도 너무 조급해 하지 마시고 천천히 실력 향상한다고 생각하시고 마일리지를 쌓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모든 러너분들 화이팅입니다.
구간 기록 1, 5분 49초 페이스, 심박수 130. 날씨가 추워서 좀 천천히 뛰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좀 페이스가 빠르네요. 천천히 워밍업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간 기록 2, 6분 1초 페이스, 심박수 128. 쭉 이어서 뛰어보겠습니다. 구간 기록 3, 6분 6초 페이스, 심박수 132. 네, 1월 11일 주말 러닝 12.69km 뛰었고요. 평균 페이스는 6분 14초 페이스로 뛰었습니다. 날씨가 좀 추워서 무리하지 않고 좀 천천히 뛰었고, 대신 거리를 충분히 조금 늘려서 12km 넘게 뛰어봤습니다. 오늘은 월 마일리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 본인의 마일리지 계획을 해보시고 그 계획에 맞춰서 무리하지 않고 마일리지를 채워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조그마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